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 유월 셋째 주 엘소드 주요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엘의 회랑이라는 신규 던전이 업데이트 되었어요. 멈춰버린 태양의 기억 다음에 펼쳐지는 엘소드 일행의 이야기. 어서어서 레벨업하고 스토리 확인하러 go go go! 두 번째로 밸런스 개편이 이루어졌어요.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아보실 수 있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수라는 하향당했네요. 흑흑. 이벤트 던전 입장이 개선되었어요. 기존에는 입장권이 있어야만 입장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하루 두 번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답니다. 아직 필요한 아이템을 제조 못하신 분들에겐 좋은 기회가 아닐까요? 엘소드에 알림 기능이 추가되었어요. 거래 요청, 파티 초대, 던전 대전 매칭 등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알림이 발동된답니다. 옵션에서 설정하실 수 있고 on을 하면 화면이 나타나고 off로 하면 이렇게 깜빡입니다. 달려라 갓소드 이벤트, 각종 기간제 캐시 아이템 혜택을 주는 혜택소드, 요일별로 유용한 버프소드, 그리고 교환이 가능한 근성 포션을 제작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이 된답니다. 필요한 이벤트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꼭 이벤트 놓치지 않도록 해요. 새로운 캐시 아이템, 로제의 스킬 컷인 사 종과 아인의 얼음 조각상 가열기가 새로 출시됐어요. 아인 얼음 조각상 풀세트를 착용하면 가열기 시즌 버프가 적용된다고 합니다. 길드 메시지 탭에서 길드 활동과 메시지를 분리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전에는 이렇게 분리가 불가능했지만 이번 패치로 이렇게 가능해졌답니다. 이외에도 각종 오류 수정사항이 있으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언제나 즐거운 엘소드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